이번에 해볼 거는 Leo NFT 관련된 내용입니다. 스택스 쪽 밈코인인데 밈코인에서 NFT를 낸다고 하고요. 일정은 좀 늦은 9월이라고 합니다. 9월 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총 공급량은 10,000개, 가격은 5스택스, 활이당 2개씩 minting 가능하다고 합니다. 5스택스가 7.5불이니까 2개를 minting한다고 해도 15불 정도라서 다른 NFT들에 비하면 좀 저렴한 편이고요. 1000 holder들한테는 NFT free minting을 해준다고 합니다. top 2000 holder들한테는 자동으로 활의권이 부여가 되고요. 최대 나갈 수 있는 물량이 3000개입니다. 그 이후에 활이 풀리고 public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파트너십 좀 공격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활의에서 끝날 확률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레오코인을 만드는 사람인데 스택스 툴이라는 걸 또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NFT benefit으로 뭘 줄 수 있냐 물어봤더니 stacks.tool.io 요 페이지에서 프리미엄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딱히 NFT가 어떤 특정한 기능을 할 거다라고 정해진 건 없는 것 같고 기본적인 발행인 것 같습니다. 기회가 좀 좋은 게 스택스 나카모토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스택스 쪽도 밈코인이 좀 활발하게 움직일 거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이미 나와 있는 밈코인이면서 거기서 NFT까지 해서 커뮤니티 규모를 크게 키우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격은 지금 많이 올랐고요. 하루 동안 10% 정도 상승했습니다. holder들한테 benefit이 있는 거라서 holder일 경우 상위 1000명 맞추는 게 좋겠죠. top holder 들어가서 보면은 1000명째는 300K가 있습니다. 300K면 30만 개고요. 30만 개가 215달러입니다. 200달러 좀 넘게 갖고 있으면은 무료 minting이 가능한 거고요. 확실히 밈코인이다 보니까 가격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 minting하기 전에 좀 반짝하면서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이 정도 가격 유지하고 있고 레어코인 관련해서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스택스 툴 관련해서 얘네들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같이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MEXC에 상장이 돼 있고 다른 나머지 스택스 쪽 프로젝트들이랑도 긴밀하게 협약을 맺고 있다고 합니다. 스택스 나카모토랑 맞물리면서 치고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번에 나카백이라고 해서 메가폰트라는 곳에서 스택스 나카모토 기념으로 NFT를 발행을 한다고 합니다. 메가폰트 자체가 스택스 쪽에서 굉장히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출시부터 지금까지 스택스 쪽 NFT 가격 쪽에서는 1등을 계속 유지한 곳이 메가폰트입니다. 여기서 무료 minting으로 minting을 준비를 하는데 레오에서도 NFT를 스택스 나카모토에 맞춰서 minting을 하려고 하죠. 이 기회에서 어느 쪽이 선두를 치고 나가냐에 따라서 나카모토 업데이트 이후에 NFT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 다 발은 걸쳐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eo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저렴하니까 구매를 해도 될 것 같고, 라카펫 같은 경우는 활의를 미리 등록을 해야 됐어가지고 놓치셨다면은 2차 마켓에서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번에 Leo NFT whitelist를 가져왔는데 활의 spot 19개 분배를 할 거고요. 기간은 9월 12일까지로 이틀 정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NFT 정보 같은 것도 다 나와 있고, 참여 조건이 트위터 follow 해주고 좋아요 리트윗까지 해주시면은 기본적인 참여 조건 됐고요. 텔레그램 글에다가 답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유튜브 구독해주시고요. 스택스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셔야지 스택스에서 minting이 됩니다. 스택스에서는 레저나 엑스버스 지갑 쓰시면 되고요. Whitelist 이벤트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지원해보시고 NFT minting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